잠을 잘 수 있는 곳이 있음에 감사하며 절합니다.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며 절합니다.
이 시골 사람이라 그렇게 막 뭐 막 격식 차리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
자, 우리 건배하자.
너무 가까이 찍지 마세요.
내 맘대로 골라왔어요. 네, 카메라에 다 찍혔어요. 필요하니까 나도 여덟 개야. 어. 이.
됐, 됐.
그러면 나 이천 원.
나, 나 삼천 원.
나 이천 원. <laughs> 미치겠네. 이게 더 많이 나왔어. 사, 오, 육, 칠, 칠만 삼천 원.
아유. 나는 더 나는 더 잃었어. 아까 화터에서 만 사천 원 잃고.
아우, 나 머리 어지러워. 나.
그래서 이거에.